설하.
설아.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편집자님께서 어, 이곳 스포인까지 방문을 해주셨어요. 지금껏 편집자님께서 저의 영상에 대한 뭐 편집 노고와 저희 컨텐츠에 대한 그런 구상, 어, 매우 감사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오늘 운동을 조금 어, 좀 봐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자, 오늘 어디 운동인가요?
어, 오늘 등, 등하는 날입니다.
등이에요?
네.
토요일은 하체 아니에요?
아, 이게 <laughs> 예외, 예외도 있죠.
어, 어, 몇 분할 하세요?
저 사 분할 합니다.
사 분할?
네.
하루에 운동 한 번씩?
그쵸, 한 번씩 합니다.
어, 한 번씩 사 분할. 이게 보통 일반인들의 루틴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어떤 식으로 진행하세요? 오늘은 등이다.
저는 등 이두를 같이 하는데, 예, 이두는 근데 힘이 없어가지고, 예, 등을 하면 지쳐가지고 제가 막 피곤하고 이러니까 등, 이두는 그냥 펌핑감 오는 느낌 정도로만 해주고 있습니다.
등만 하세요? 오늘은? 아, 등, 원래는 등 이두. 어, 그렇죠. 맞아요. 아, 보통 가슴 이두, 등 삼두 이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렇게도 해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럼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초보자일수록 그 등 운동, 등 운동을 할 때와 가슴 운동을 할 때 협력근이죠. 등은 이두가 많이 쓰이고 가슴은 삼두가 많이 쓰여요.
음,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알고.
그래서 그 끝난 이후에 이두와 삼두를 힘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그러면 등 운동하고 나서는 삼두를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겠나.
그래서.
그래서 가슴 운동하고 삼두가 지쳤기 때문에 이두를 하는 게 좀 더 운동을 잘할 수 있지 않겠나.
어,
제가 한번 이제 어 그런 부분들은 한번 해보시라고 조언해드립니다.
네.
등 운동하고 나서 지쳐있는 이두를 하는 것도 좋지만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근력 수준이 낮기 때문에 반대쪽 삼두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음, 네네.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바로 한번 등 운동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 편집자님 첫 번째 운동으로 풀업, 어, 평상시 어떻게 진행하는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하는데? 둘, 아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어우, 그래도 억지스럽지 않게 엄청 잘하는데요? 어?
아, 괜- 괜찮나요?
오, 지금 헬스 경력 십일 년 차. 와우. 아, 몸에 비해 운동이 더 나은 것 같아.
칭찬인가요, 혹시?
<laughs> 지금 갖고 있는 몸에 비해 운동 실력이 더 좋은 것 같아. 칭찬입니다. 자, 세 번째 세트. 자, 세 번째 세트에 좀 힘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잘하고 있는 거는 어, 힘이 떨어졌지만 쓸 수, 근육을 광배에 힘을 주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운동하세요?
네, 평소에 딱 이렇게.
아, 평소에 첫 세트만 잘하고 나머지는. <laughs> 근데 어, 확실히 초보자 같진 않네요.
아, 정말요?
어, 어, 네. 초보자라면 마냥 올라가려고 발버둥 쳤을 거예요. 네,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약간 이런 운동 스타일 좋아요.
어,
자, 두 번째는 랫풀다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바로. 자, 좀 바뀐 자세. 시선 위에 고정하시고 그대로 하나, 둘, 좋아요. 셋, 넷. 자, 아까보다 조금 가, 그, 그 손의 넓이가 좀 넓어진 상태고요. 자, 들어 올릴 때 팔꿈치가 완전 펴지지 않은 선에서 데드 행. 자, 저 같으면 이제 끝까지 안 당겨지면 이제 그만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다음 세트 때 무게 조절하던지 아니면 또 이제 다음 세트 때 제대로 힘을 쓰기에. 그러니까 전체 구간을 다 할 수 있는 선까지만. 예, 보조가 없다면. 지금 느낌 어땠어요? 그냥,
약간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밑에가 조금 더 되는 느낌?
예. 하부가, 예, 맞아요.
네. 맞나요?
어, 하부가 좀 더 들어가요. 어. 자, 세 번째는 back lat pulldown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본인 말로 굉장히 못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뭐 그렇게 잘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본인이 허리가 틀어지고 골반이 틀어졌대요. 그래서 저 가운데 라인이 머리 가운데를 못 따라오는 거, 저는 그거 정도만 고쳤으면 좋겠고, 나머지는 뭐 운동 리듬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손은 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게 습관인 거죠.
네.
어, 엄지손가락 이렇게 꽉 잡아요. <laughs> 다시.
그러니까 등에 자극을 주려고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바를 손에 거는 느낌으로 갈고리 역할을 해라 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어, 저도 그런 거, 저도 그렇게 하나 느꼈어요. 그래서 아까는 얘기를 안 한 건데, 어, 지금 보니까 혹시 이유가 있나, 그런 이유로 하나, 그렇다면 뭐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조금 내가 무거운 무게를 다뤄야 되는 상황이면 그래도 고리 역할을 확실히 단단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좀 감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예, 그게 더 도움이 돼요. 자, 제가 back lat pulldown 같은 경우는 어, 아까처럼 앞으로 앉았을 때 이 도르래의 위치가 좀 안쪽에 있어서 수직으로 당기지 못하고 사선으로 당기게 됩니다. 그래서 고개를 또 많이 숙여야 되는 부분도 생기고 조금 자세적으로 불편하기 때문에 어, 뒤로 앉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수직으로 바로 편하게 당겨져요. 이거는 기구마다 차이가 있는 거라서 모든 기구에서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팔꿈치가 어, 상대적으로 프론트로 할 때보다 뒤로 가 있기 때문에 어, 승모근의 단축을 이뤄내고, 그래서 상부 쪽 자극이 커져요. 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어, 좋아요. 어, 괜찮았어요. 네.
헤드가 단 부분은 올라가 있겠지. 근데 나머지는 내려줘야 돼.
둘,
모를 것 같은데, 자, 모를 것 같은데 이 사람 참.
셋, 넷, 다섯, 여섯,
프리 웨이트 재밌죠?
일곱, 여덟,
어제 어제 운동에서 어제 나왔잖아요. 아, 잘했어.
아홉.
뭐 있더라?
자, 제가 알려드린 게 어, 발을 허벅지에서 너무 붙이고 움직이려고 하지 말고 어, 바가 그냥 놨을 때 그대로 수직으로 떨어지는 그 방향대로 어, 떨어지게 놔두시되 그 속도를 늦춰주시라. 그러니까 바가 그대로 떨어지는 위치를 내가 조금 잡아주란 얘기예요. 예, 그렇게 되면 발 가운데, 발바닥 가운데 그 midfoot에서 움직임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내려갔을 때 대퇴 이두라든지 햄스트링의 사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말고 무릎 밑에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엉덩이가 너무 많이 뒤로 빠진다 그러면 어, 하체의 개입이 커질 수가 있어요. 둔근과 햄스트링의 사용이. 지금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가서 이제 등을 한번 만져볼게요. 광, 광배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자세만 지금 어느 정도 잡혀 있는 거고, 어, 하나도 힘을 못 주고 있어요. 자, 다, 이건 제가 다시 알려줄게요. 넷, 다섯,
힘이 빠졌습니다.
바로.
어, 네.
지금 힘이 빠진 건 내가 이해를 해. 예, 뭐 그게 근데 우리 그렇게 무겁게 하지도 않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때요? 그 오늘 자극 위주로 가니까 충분히 그 무게로도 힘들죠.
힘들어. 아, 네. 네.
힘들어서 그런가? 네. <laughs> 오늘 약간 더 이상은 수업이 좀 불가한 상태인데 자세가 안 만들어져서. 자, 세 번째. 자, 아마 이번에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수직으로 위로 쭉 당겨요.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등이 좀 말려있네. 열. 이것도 이완을 잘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등이 라운드로 말려있는데 다시 숄더 패킹 해야죠. 올라왔을 때. <laughs> 힘들어 죽어. <laughs> 자, 안 돼, 안 돼. 그만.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수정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다 바꿀 수는 없어요.
네. 맞습니다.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니까.
아,
영상 보면서 하나씩 수정을 해 나가세요. 대략적으로 어땠나요?
여러분, 그 항상 운동 끝이 없다고 하는데 오늘 그 다시 한번 느꼈고요. 네, 아, 저도 그냥 운동 나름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정말 여러분 그 무게보다는 자극을 하나하나 다 느끼면서 하라고 저한테 오늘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확실하게 깨달았고, 여러분들도 진짜 무게보다 진짜 자극을 한번 정말 내가 이 자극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나, 그 부위를 다 쓰나, 요거 한번 체크하면서 하시면, 물론 제가 좀 약간 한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무게가 너무 낮아가지고. <laughs> 근데 이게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
음.
그리고 느낌이 다릅니다.
음.
네, 이거 정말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떤 중량감이나 무게감을 느끼기 위해서 좀 무거운 중량을 설정하다 보면 이게 처음에 뭐 한 세네 번, 네다섯 번까지는 잘 될 수 있지만 그게 이제 열 번 이상 해야 되는 상황에서 풀 가동 범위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충 운동을 하고 마무리가 될 수 있는데 처음에 뭐 한 네다섯 개까지, 여섯 개까지 뭐 좀 가볍더라도 제대로 된 자세를 만들어 내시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힘을 잘 주면 그게 자극이 커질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열두 개, 열다섯 개 이렇게 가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근데 그 힘든 상황에서도 풀 가동 범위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자극이 있어야 돼.
그렇게 한번 해보라는 얘기예요. 근데 오늘 그렇게 시켰더니 어, 가볍지만 힘들게 운동을 됐던 거고, 그리고 열다섯 개를 본인이 한다 그러면 해당되는 근육에 열다섯 번의 힘이 다 들어가야 돼요, 자극이. 근데 지금 우리 편집자님은 한 열 번까지는 들어가는데 마지막에 한 네다섯 번은 안 들어가고 그냥 땡긴 거지. 예, 그렇게 운동을 할 바에는 조금 가볍게 하더라도 그 열다섯 번 모두의 힘을 다 줄 수 있는 중량으로 자, 집중을 해서 자극을 끝까지 가져가라는 얘기예요. 네, 아무튼 오늘 우리 편집자님과 즐거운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뜻하지 않게 수업을 한번 했는데 저는 이제 빨리 밥 먹으러 갈게요. 설바이!
바이.